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우동균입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국민들 기쁘게 할 만한 법안 개정안 통과가 있었습니다. 물론 국회에서 최종적으로 처리가 되어야겠지만 이거 민주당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대국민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몰랐는데요. 이 사형제도에 허점이 있었습니다. 선고를 받고 30년 동안 집행되지 않으면 그 효력이 멈춘답니다. 즉 30년 지난 사형수들은 죽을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여러분들 납득하실 수 있겠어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엄중한 사안이죠. 따라서 법의 형평에 맞게 사형에 대한 집행시효를 전면 폐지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신 분들 또 이렇게 말할 거예요. 뭐야? 사형 집행시효를 없애는 거지 사형한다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 뜻이 다 있습니다. 외부로 이 내용들 많이 공유될 수 있도록 추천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잊지 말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입니다. 사형 집행, 시효 폐지. 이게 형법 개정안의 내용 중 일부로서 국무회의에 통과되었다는 이야기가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게 뭔 소리예요? 바로 이 소리입니다. 현행 형법에 따르면 사형을 선고한 재판이 확정된 후, 즉 최종적으로 이 사람이 사형수로 땅땅땅 되고 나서 30년간 사형 집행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시효가 완성돼서 집행이 면제됩니다. 즉 30년 된 사형수는 사형받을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학계에서는 사형을 선고받고 수용 중인 사형 확정자의 경우 이게 이런 식으로 집행이 면제되는 게 말이 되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던 상황이었어요. 게다가 공소시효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어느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 몇 년이 지나면은 그때부터는 이 사람은 없던 걸로 한다, 그거 아닙니까? 근데 살인죄 등등 최대 사형에 처해질 수 있는 범죄에 대해서는 지난 2015년 박근혜 정부 당시에 공소시효가 폐지됐어요. 그런데 사형을 받을 수도 있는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는 폐지해놓고 집행시효가 존재한다? 이거는 모순이다. 이 불균형을 바로잡아야 된다 라는 주장이 이어지고 있던 찰나였던 거예요. 자, 사형수 석방 사태를 막아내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니 세상에 그 깜빵 안에 있는 사람 중에서 사형수가 제일 악질일 텐데 사형수가 어떻게 석방이 돼요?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이 집행시효가 폐지되지 않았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까를 한번 보죠. 최장기간 사형수가 지금 1993년 11월에 확정됐던 원모 씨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아내가 그 이단을 믿는 거에 대해서 갈등이 있다가 그 종교시설에 불을 질러버려가지고 15명을 일거에 숨지게 했던 인물이래요. 어쨌든 그걸로 93년도 11월에 사형이 확정됐어요. 자, 지금 몇 년이죠? 2023년. 1993년 11월에서 30년 지난 때가 언제입니까? 2023년 11월. 즉 오늘이 6월이니까 5달 뒤면은 이 사람 집행시효가 만료됩니다. 그래서 어라? 그러면 이 사람 어떻게 처리해야 돼? 이게 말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잘 이 워딩을 이해하셔야 돼요. 사형수들은요, 감옥에 있는 이유가 거기서 살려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형 집행을 대기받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징역형하고 사형이 있는 거예요. 징역은 말 그대로 너 깜빵에서 있어라 라는 거고, 사형의 사자가 뭐예요? 넌 죽어라 아닙니까? 애초에 징역형과 사형은 근본이 달라요. 징역형을 받은 사람들은 그 교도소 구치소에 있는 게 형을 지금 집행하고 있는 거고, 사형은요, 거기 죽기 전에 거기 어떻게 보면 대기 장소인 거지. 어떻게 보면은 교도소라는 거는 그 사람들이 머물 곳이 아니라 그 사람을 죽이기 전에 어떻게 보면 잠깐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불러서 죽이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안 죽이잖아. 그러면 30년이 지나서 이 사람 집행하였다. 애초에 이 사람은 감옥에 사는 게 형이 아닌 겁니다. 그쵸? 제 말 지금까지 이해되시죠? 감옥에 사는 게 이 사람의 형이 아닌 거예요. 근데 죽으라고 형을 줬는데 안 죽었어. 집행시효 만료로. 그러면 이 사람은 애초에 감옥에 있을 형이 아니니까 그럼 석방해도 되네요? 왜? 이 사람은 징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법쪽에서 해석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 집행시효가 만료되면은 애초에 징역이 아니니까 그럼 석방될 수 있는 거네? 자, 그러면 모순이 생기죠? 그러면 무기징역이 사형보다 더 센 거네요? 왜? 무기징역은 평생 거기서 썩 다 가야 되잖아. 근데 사형은 30년만 지나면은 형이 면제되잖아요. 나가도 된다는 소리잖아. 이런 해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뭔가 이거 좀 문제가 있다. 이거 집행시효로 어떻게 손을 봐야 된다. 라는 말들이 있었던 건데 이렇게 바꿉니다. 자, 이게 지금 형법 개정안 내용인데 왼쪽이 현재 상태고, 죄송합니다. 왼쪽이 현재 상태고 오른쪽이 바뀔 내용이에요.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래는 이 집행시효, 이 형의 시효의 효과에 대해서 말해요. 선고받은 사람에 대해서 시효가 완성되면 면제된다. 근데 추가되죠. 근데 사형수는 아니야. 그 시효가 만료된 면제는 되는데 넌 아니야. 너는 사형수가 어디 무슨 시효를 면제받으려고 해? 너는 아니야. 라고 아예 규정을 딱 박아놓습니다. 78조를 보시죠. 시효의 기간은 그럼 어떻게 두냐? 사형은 30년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워버립니다. 즉 이제 사형수들은 어느 때가 되면은 나 안 죽는다 하고 환호성을 지르는 상황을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칙에는 이런 내용이 추가됩니다. 개정 규정 시행 전에 선고받은 자들에 대해서도 이게 적용된다. 그러니까 소급 적용된다는 거죠. 개정 이후에 사형 판결을 받은 자들에 한해서 시효가 폐지되는 게 아니라 이미 사형이고 집행시효가 유효하던 사람들도 이 법으로 인해서 그 시효가 아예 폐지가 되는 그렇게끔 법을 바꾸겠다는 게 지금 이들의 취지인 것입니다. 법무부에서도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법무부는 애초에 이 사형제도를 이렇게 해석합니다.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 사람은 애초에 죽는 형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면 이 사람은 징역을 받은 사람이 아니니까 사형이 만약 시효가 만료되면은 그럼 이 사람 감옥에 더 있을 이유가 있냐? 이렇게 해석이 되는 수도 있는 건데 법무부는 근본적으로 해석을 달리합니다. 사형 확정자의 수용은 집행 절차의 일부다. 다시 말해서 얘네들이 지금 왜 감옥에 있는데? 아니 죽이기 전에 얘를 지금 여기다 두는 거다. 즉 이것 또한 죽이기 위한 과정의 일부다. 즉 감옥에 있는 것 자체가 이미 집행을 절차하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애초에 얘들은 집행 시효라는 게 없다. 감옥에 들어온 순간부터 얘들은 지금 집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집행시효 이런 거 의미 없다라는 건데, 다만 아까와 같이 법조계에서는 해석이 달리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번에 확실하게 법을 바꿔가지고 집행시효란 걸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논란의 여지를 차단하겠다는 것이 이번 개정안의 취지인 거예요. 그래서 관계자가 말해요. 사형 확정자에 대해서 시효 적용이 배제된다는 것을 분명히 법에 명시함으로써 형 집행의 공백을 방지하고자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자, 근데 아직 관문이 남았어요.
국회에서 통과해야 됩니다. 통과시키겠죠, 설마? 왜냐면은 이거 통과 안 시키면은 아까 언급됐던 원모 씨 이제 30년 찍는데 그러면 그 30년 넘은 사람 어떻게 처리할 건데? 감당할 수 있겠어요, 민주당이? 당연히 한동훈 법무부가 지금 이번에 추진하고 있는 개정안에 협조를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인 겁니다. 또 그것이 바로 법치를 열망하는 국민들의 또 메시지라고도 생각하고요. 근데 자, 엄밀히 말해서 지금 이 보도는 누구누구를 사형시킨다 라는 내용은 아니에요. 하지만 의미가 있어요. 알다시피 대한민국은 지금 수십 년째 사형 집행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제적으로 보면 실질적인 사형 폐지국으로 우리가 지금 분류가 되고 있거든요. 하지만 국민들은 사형제를 압도적으로 원하고 있죠. 그리고 매 정부 때마다 사형을 집행해 주길 바랬지만 번번이 그런 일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 집행시효 논란에 의해서 사형제에 대한 지금 국민들의 이야기가 점점 다시 또 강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저는 지금 추정을 해보건대 이번에 이 집행시효 폐지를 계기로 국민들이 열망하는 어떤 사형 집행에 대한 여론을 어떻게 보면 수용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지금 만들어 둔 게 아니냐. 왜냐면은 애초에 법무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애초에 집행시효 의미 없다. 왜? 집행시효라는 거는 그걸 집행하지 않는 그 기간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집행 중인데 무슨 시효가 필요하냐 이거예요. 여러분들 집행시효의 개념을 이해해야 됩니다. 집행하지 않는 기간, 이 사람한테 이걸 집행해야 되는데 이걸 집행하지 않고 보류한 그 기간, 요걸 지금 집행시효로 보는 건데 법무부는 뭐라고 말했죠? 집행 중이다 우리는. 얘네가 깜빵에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사형 집행 중인 거다. 따라서 얘들의 집행시효는 애초에 지금 0이다. 이거거든요. 근데 굳이 법까지 바꿔가면서 이렇게 사형제에 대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게 뭐겠어요? 결국 이 사형제의 존재 가치를 인지하겠다라는 윤석열 정부의 메시지가 저는 담겨져 있지 않겠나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자, 수감 중인 사형수가 지금 59명이에요. 한 명 한 명 이제 시효가 이제 앞뒀던 상황인데, 물론 법무부는 애초에 얘들은 시효를 카운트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법을 통해서 사형수에 대한 어떤 자비, 어떤 관용 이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지워버리겠다. 어디 사형수 따위한테 집행시효란 게 어딨어? 니들은 그런 거 없어. 라는 의지를 보여준 것이고, 저는 왠지 그냥 뭐 저의 조심스러운 예감 아닌 예감입니다만은 충분히 제가 봤을 때 이 정부 하에서 법치주의를 지향하고 있거든요. 자, 대한민국 법률이 사형을 인정하고 있어요. 따라서 사형을 집행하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아니, 사형이 나쁜 거였으면 폐지를 해야지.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기간 중 등등에서도 사형제 폐지에 대해서 이거였어요. 아니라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느 때일지 모르겠지만은 왠지 기대가 됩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서 지금 사형제도 보완이 추가적으로 이루어진 점을 봤을 때 어느 시점에 뭔가 의미 있는 국민들의 뜻에 부합하는 의미 있는 무언가가 진행될 수도 있지 않겠냐. 예. 지금 우리 노을경님 말씀대로 집행시효 따위 집어치워. 그러니까요. 지금 이 정부가 그딴 거 집어치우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집행시효도 없어지겠다. 그러면 그들에게 남는 건 뭡니까? 죽음뿐이죠. 언제까지 우리가 저 사형수들한테 밥을 먹여야 되겠습니까? 요즘 사형수가 사형수가 아니에요. 요새는 뭐 사형수들이 그 형을 받아서 죽는 게 아니라 늙어서 죽어. 여러분들 이게 이해됩니까? 어? 아니, 무기징역하고 사형을 그 뭐 하려고 보내요. 사형을 집행함으로써 국민들로 하여금 법의 엄정함을, 그리고 이러한 범죄는 근절돼야 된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건데, 오히려 사형수 달면요, 왕이래요, 왕. 그 사형수들은 여기 빨간색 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수감자들 사이에서도 빨간색 달린 사형수 보면은 겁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야, 저 사람은 도대체 뭘 해가지고 저렇게 된 거야? 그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형수들이 오히려 깜빵에서 왕노릇 한다는 거, 이거 안 되죠. 보내야 됩니다. 형장의 이슬로. 그게 아마 우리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의 뜻과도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티즌들 반응 보시죠. 사형 집행 좀 합시다. 뭐 그래, 과거에는 뭐 여러저러한 뭐 정치범 사건으로 억울하게 뭐 죽으신 분들도 있었다 치는데, 요즘 뭐 사형수 그렇습니까? 여성을 상대로, 아동을 상대로, 또 마약 등등, 흉악살인 등등 이런 살인마들은 집행하는 게 맞죠 라는 반응이 있고요. 시효 가까이 된 것들, 그래, 사형 선고받고 30년 동안 잘 살았으니까 이제는 집행하면 되겠네.
그만큼 살았으면 됐지, 죄 짓고 라는 반응이 있고요. 이제 사형 집행한 나라가 돼야 된다. 우리가 언제까지 우리가 뻔히 사형제도가 있는데 그걸 왜 피하냐 라는 반응이 있고요. 집행하라. 30년 동안 저자들에게 들어간 삼시세끼 밥값, 의식주, 그 세금이 도대체 얼마냐. 그 돈으로 차라리 불우이웃 30년을 도와줬겠다 라는 반응이 있고요. 이제야 나라가 좀 제대로 돌아가려는 것 같다 라는 반응도 지금 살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제 시청자 반응도 보고 있어요. 여러 의견들을 지금 보내주고 계신데, 사형집행 부활해야 된다. 우리 홍성실님 말씀 있고요. 심경성님도 부활해야 된다 라는 말씀하셨고, 해피타임님 사형수에겐 삼시세끼도 아깝다 라는 말씀 보여주고 계시고, 사형 집행이 제대로 안 되니까 범죄자가 계속 죄를 저지르는 거다 라는 박 기자님 말씀도 있으시네요. 자, 김진수님, 아까 제가 말한 거, 사형수들이 사형해서 죽는 게 아니라 늙어서 죽는다. 자연사형이냐? 예, 자연사형이냐? 예, 그거죠. 자연사. 자연사가 이제 그냥 때 되면 알아서 이제 노안으로 돌아가신 걸 자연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건 사형이 아니라 자연사형이다 라는 지금 말씀 주신 거고, 비판을 하신 거죠. 사형제 부활해야 된다. 블루스카이님. 그리고 밥도 아깝다 라는 말씀도 같이 건네주셨네요. 그리고 여적죄는 사형이다. 예, 아마 어느 분을 의식하신 것 같아요. 지금 대한민국의 저 야권의 양대 세력의 그 몸통, 누구는 누구대로 여적죄 논란이 있고 누구는 누구대로 또 여적죄 논란이 있지 않습니까? 뭐 가령 서해 공무원 사건이라던가 뭐 쌍방울 대북 송금이라던가 이거 다 여적이죠. 이게 적을 이롭게 하는 행위 아닙니까? 적을 도왔으니 당연히 사형이지. 많은 국민들은 그자들에 대해서 여적죄를 물어 사형에 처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마 그런 분위기가 또 사형제에 대한 언급을 더욱더 가속화하게끔, 더욱더 어떻게 보면 이야기가 더 나오게끔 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사형제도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더 만만하게 법을 보고 악행을 저지르는 거 아니겠냐는 우리 점점점님 말씀에 따라서 진짜 이번에 엄정한 집행이 있어야 될 것이다 라고 저는 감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이 보도 내용에 공감을 하신다면 엄지척 추천 누르시면 너무 많아요. 2400분이 보시는데 1000분이 지금 모자라거든요. 눌러주시고 또 신의 한 수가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여튼 제가 이제 모니터링을 하다가 놀라운 소식이어서 제가 이 소식 하나로 여러분과 소통을 하게 되었는데요. 잠시 뒤에 6시에도 라이브 뉴스는 계속 진행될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저희 채널 광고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발적 구독료입니다. 국민은행 23, 순간 제 계좌 말할 뻔했어. 제가 개인 채널에서 또 하는데 순간 제 계좌 말할 뻔했어요. 대형사고 칠 뻔했네. 자, 자발적 구독료입니다. 국민은행 0329-0104-262037 예금주는 민초커뮤니케이션입니다. 이제 자발적 구독료를 통해서는 이제 슈퍼챗 쏘시거나 이런 게 불편하신 분들은 이제 계좌 이체를 통한 후원을 저희가 안내드리고 있는데 요 아래 계좌 캡처하셔서 여러분들 많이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저희가 오늘 또 정기 회원이 나갔어요. 그 해피나눔 그 1877-1477 ARS를 통해서 또 예전에 저희 집회 현장에서 가입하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한 달에 10,000원, 20,000원, 50,000원 뭐 등등 해가지고 성원을 보내주신 분들 계신데요. 1877-1477로 전화 주시면 안내 음성에 따라서 누구나 쉽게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민초커뮤니케이션 후원입니다 하면서 정기회원 선택하시고 10,000원, 20,000원, 50,000원 중에 선택하시고 뭐 핸드폰 결제, 카드 결제인데 카드 결제 보통 저희가 권하거든요. 카드 번호 입력하시고 여러분들 그 카드 유효기간 뭐 2028년 뭐 12월이다 그럼 2028 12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다 쉽게 가입하실 수 있는 거니까 기회 이번 가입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는 아니군요. 엄밀히 말하면은 가입을 저희가 부탁드리는 거니까, 예, 저희가 어떻게 후원을 받는 입장이니까 여러분 하여튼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아니네요. 예, 제 혼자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예, 우동균이 진행하는 라이브 뉴스 여기서 마무리하겠고 6시에 저희 세 기자 모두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